안녕하세요. 부산 인터페이스입니다. 오늘은 Volkswagen Touareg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. 투아렉은 폭스바겐 차량 중에서도 대형 에스유브이에 속하죠. 네, 대형 에스유브이의 옵션 두 가지 장착했죠. 첫째, 문짝 도어 trim이 큰 관계로 문을 닫을 때 콱 밀게 되는데요. 이젠 soft closing을 장착한 뒤로 액츄레이터 모드에서 문을 잡아당기기 때문에 자동으로 부드럽게 닫히게 됩니다. 또 두 번째, 안드로이드 셋탑 엠투씨가 장착이 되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에서 불편했던 점, 이제 국산 내비게이션으로 장착을 하여 편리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soft closing 압축도어라고 또 하는데요. 한번 시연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을 열고 닫게 되면 액츄레이터 모드에서 스무스하게 잡아당겨 주게 됩니다. 네, soft closing 압착도어라고도 하죠. 그리고 반대편 전, 후, 좌우 네 개의 도어 trim에 모두 각각 설치되었기 때문에 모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문이 자동으로 당겨지는 걸 보시게 되었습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 옵션입니다. 두 번째 옵션은 내비게이션, 내비게이션을 시공하였는데요. 기존의 내비게이션은 아주 불편한 또 사용감이 있죠. 한번 탑승하여 시연해 보겠습니다. 어, 잔잔한 또 음악이 나옵니다. 또 다인오디오 옵션이 선택이 되어 음악이 또 잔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 한번 시연해 볼 텐데요. 순정 화면에서 핸들 리모컨의 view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엠투씨 화면이 나타나고요. 그리고 아틀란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. 터치 검색이 가능하시고요. 네, 이렇게 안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그리고 엠투씨의 장점이죠. 안드로이드 오에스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유튜브 그리고 기타 다른 앱들도 설치하여 쓸 수가 있습니다. 네, 티맵도 독립적으로 깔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카카오 내비, 뭐 론 여러가지 앱들도 설치가 가능합니다. 네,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, 안드로이드 셋탑, 최신 그리고 최고 사양의 수입차 내비게이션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네, 미러링 기능도 탑재되어 있죠. 여러가지 옵션들이 있습니다.
이번 주 잘 계셨을까요? 어제 언니가 영화
디엠비, 네, 이렇게
네, 뻔해서
예, 지금까지 Volkswagen Touareg 차량 소프트 클로징 그리고 내비게이션 모두 시연을 마친 부산 인터페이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
소리가 쏟아지면서.